여기는 어느 나라에 있는 마을일까요? 대한민국에 있는 마을이라면 믿어지시나요? 간판을 보면 우리나라 맞습니다. 먼저 식사를 한 후에 마을을 둘러보려고 합니다. 맛집으로 꽤 소문이 난 독일식 식당인데 무엇을 주문할지 고민입니다. 가장 많이 찾는다는 슈바인의 학센을 주문했습니다. 음식을 주문하고 이 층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창밖으로 유명한 물건리 해변이 보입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왔군요. 슈바인의 학센은 돼지다리를 구운 독일 바이에른 지방의 요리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쇠꼬챙이에 꿰어 불에 구웠지만 요즘엔 전기로 굽는다고 합니다. 식사를 겸해 먹었더니 속이 느끼한데 맥주 안주로는 괜찮을 듯 싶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여기는 경남 남해군에 있는 독일 마을입니다. 잘 알려져 있다시피 남해 독일 마을은 독일에서 은퇴한 파독 간호사들이 한국으로 돌아와 정착하면서 만들어졌죠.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만 천여 명의 간호사가 독일로 건너갔는데 남해군이 천구백구십칠 년 스포츠파크 건립을 위해 독일과 잔디 수입을 논의하다가 한국에 파독 노동자를 위한 정착촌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후 이천 년에 독일 교민을 대상으로 투자 설명회를 열고 이듬해 부지를 마련하여 독일 마을 조성에 착수했죠. 마을 입구에는 관광객들을 위한 상업시설이 많이 들어서 있고 마을 안으로 들어서면 주민들을 위한 작은 가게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가장 높은 언덕에 전망대와 박물관, 독일 광장이 있죠. 정착한 교민 중 일부는 지어진 주택을 숙박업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식사를 하느라 식당 앞에 주차했지만 주말에는 식당 주차 공간이 좁기 때문에 광장 쪽에 있는 공용 주차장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이 사진 촬영하기 좋은 전망대입니다. 일 층에 대기하는 사람이 많아 이 층부터 올라왔죠. 일 층으로 가봅니다. 바로 옆이 독일 광장입니다. 마을 회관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펜션으로도 활용하는 모양입니다.
맥주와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곳입니다. 파독 전시관인데 지금은 보수 중인 모양입니다. 기념품점입니다. 독일의 자존심 벤츠 자동차를 전시해 놓은 곳도 있죠. 우리의 육십, 칠십 년대는 산업화 시대였고 독일은 훌륭한 모델이었죠. 광장 정문은 공용주차장 쪽에 있습니다. 광장 정문을 나서면 아래쪽에 큰 공용주차장이 있죠. 주차장 건너편에 원예 예술촌이 있습니다. 독일 마을만 들렀다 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꼭 이곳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돌아보려면 한 시간 이상 걸릴 만큼 꽤 넓습니다. 원예 예술촌은 원예 전문가를 중심으로 집과 정원을 개인별 작품으로 조성한 마을입니다. 남해군이 기반시설을 제공하고 민간이 투자하여 이천구 년에 조성했다고 합니다. 매년 꽃축제를 열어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으나 최근 무료로 전환하면서 더욱 활성화를 꾀하고 있죠. 안으로 들어서면 카페와 주택이 있습니다. 주택 일부는 숙소로 활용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 이곳을 분양받아 주택을 지은 사람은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을 겁니다. 날이 더워 팥빙수 한 그릇을 먹기로 했죠. 오래전에 지어진 건물치고는 상당히 운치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탤런트 박원숙이 운영했다는 커피앤스토리가 있습니다. 방금 카페에 들렀다 나왔기 때문에 겉모습을 구경합니다. 박원숙의 커피앤스토리는 이곳과 다랭이 마을 두 곳에 있죠. 마을에 팔각정이 있습니다. 팔각정 앞에 전망대도 있죠.
영농조합법인 건물입니다. 건물 앞에 작은 무대가 있습니다. 건너편으로 독일 광장이 보이는군요. 이런 곳을 무료로 개방한다니 놀랍기만 합니다. 연인들이 데이트하기에 딱 좋은 곳이죠. 작은 온실도 있습니다. 출구 쪽에 있는 건물들은 개인 주택인 듯 합니다. 정원이 너무 아름다워서 문을 두드리며 들어가고 싶을 정도죠. 여기가 끝인 모양입니다. 하지만 보고 싶은 집은 또 있었죠. 누가 이렇게 멋지게 꾸며놓았을까요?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독일 마을 앞 해변에 있는 물건리 방조어부림을 소개하고 근처에서 요트 체험을 해보겠습니다.